된장 좀 넣어주세요.
된장 좀 넣어야지 엄마.
지난 7월 12일 무더운 여름날이었습니다. 일요일 교회를 갔다 오난 후 어머니와 맛있는 수육을 만들고 있습니다. 월계수잎을 넣고 다음에는 무를 썰고 있습니다. 무를 많이 넣고 싶은데 우리 어머님은 또 조금만 넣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만 넣을까요? 어차피 안 먹으니까.
우리 양파 껍질을 포함해서 양파를 넣고 있습니다.
갔다고?
빨리 같이 볼게요.
해줬니?
헬기 말고 헬기.
아, 갔어. 아, 그 주일날 직장 가.
누가요?
보이는
아, 헬기 보이?
거기 말하고.
혁이는 우리 어머니의 평생 친구 순이 아줌마의 아들입니다.
내 빨리 갔구나. 순이 아니면 옆에 앉아있는데 그냥 쭉 하고 다 모이네.
신나지는 뭐 지금
먹고 있어요?
국수 삶고 있어. 뭐 먹고 갔더니 왔어.
아, 오버타임하고?
내 얼굴하고 눈이 벌겋고 이랄게. 눈이 이상하다. 눈이 이상하니까.
아침에?
응.
어머니는 속에서 열이 위쪽으로 올라와서 얼굴과 눈이 빨간 이런 상태입니다. 약을 많이 드시다 보니까 소화가 잘 안되고 배고픔을 못 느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예전에 잘 드셨던 맛있는 수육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집 텃밭에 있는 토마토와 방울토마토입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또 지으신 채소들이죠. 상추, 쑥갓, 깻잎, 맛있는 이런 싱싱한 채소들입니다.
원래 먹는 게 원래 건강이지. 난 조금만
우리 집은 국물이 있어야지 밥을 먹는 그런 습관이 있습니다. 근데 언젠가부터 어머님이 국을 많이 끓여서 냉동실에 두었다가 그걸 꺼내서 매일매일 조금씩 드시는데 참 이 모습을 보면은 마음이 많이 안타깝습니다. 대파는 우리 아버지가 가장 좋아하셨던 산에서 키운 것입니다. 그것을 뽑아왔습니다.
이 집에 오거든 마늘을
마늘?
마늘도 작년에 어머님이 조금 경작을 하셨는데요. 마늘 저보고 많이 먹으라고 하십니다.
마늘 먼저 내라고?
마늘 많이 먹어라.
우리 엄마 마늘 많이 나가지고 그냥
밥도 안 돼.
밥 떠나고요?
엄청.
자, 이제 식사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모자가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한번 보시겠습니까? 된장도 어머님이 직접 담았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볼펜을 가지고 볼펜.
우리 어머니 식사 도중에 제가 서울로 가져갈 거 잊어먹을까봐 지금 적으신답니다. 목록을.
적어놔.
아이고, 그러면 안 돼도 돼. 뭐.
이게 본다 할게요.
잊어버리면 가져가면 다음에 또 가져가면 되지.
우리 어머니 진지하시죠? 어릴 때 그렇게 공부를 하고 싶었는데 우리 외할아버지가 공부를 안 시켜줬다고 하시네요. 딸들은 공부를 안 해도 된다고. 우리 어머님 못 배우신 한이 있어서 중학교 검정고시를 했습니다. 한신대 평신도 목회자 과정 2년인데 그걸 하셨습니다.
맛있는 냄새 난다. 맛있는 냄새 난다.
우리 고등어, 우리 집에는 항상 고등어가 식탁에 있습니다. 어릴 때 정말 많이 먹었습니다. 시장에서 제일 싼 게 고등어였거든요. 매일같이 고등어 반찬이 올라옵니다. 어떨 때는 꽁치가 올라옵니다. 그때는 고등어보다 꽁치가 더 싼 때였어요.
그래도 사태마트면 맛없는 거지. 사태
사태보다 이게 더 맛있어. 하나 깼어 없다.
돼지고기 중에 꼬들빼기가 제일 맛있다고 하네요. 우리 정육점 주인이 강력하게 추천해서 사태일부하고 꼬들배기를 사와서 수육을 만들어 봤습니다. 맛이 어땠을까요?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반찬이 뭐가 있나요? 고추도 우리 텃밭에 있었던 거고, 우리 열무도 어머님이 텃밭에 지은 거고, 상추, 깻잎, 쑥갓 우리 텃밭에서 나온 거죠. 된장은 작년에 어머님이 동네에서 콩을 사셔가지고 직접 된장을 담으신 겁니다. 된장 맛이 너무너무 좋아서 사람들이 탐을 많이 냅니다.
먹고서 이제 그거는 더 맛있어. 그럼 맛있다.
원래는 된장이 너무 맛있어서 된장만 있어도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떨 때는 된장이 참 맛이 없게 당겨질 때도 있죠. 그럴 때는 참 곤욕스럽습니다.
우리 집에는 비옥한 밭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 아버님 생존해 계실 때 콩을 경작하시죠. 그 콩으로 소주 끓이는 큰 솥에다가 콩을 삶고 난 뒤에 우리 방 안으로 가져오면은 김이 무럭무럭 나는 그 콩을 자루에다 넣고 그걸 밟습니다.
반찬이
우리 가족이 어머니, 아버지, 저 동생 이렇게 같이 그걸 밟죠. 그리고 사각형으로 된 대에다가 메주를 만들어서는 그거를 우리 아랫목에다가 걸어 놓습니다.
소금 여기.
매일 아버지가 끓이는 소주 끓이는 불에 그 불로 우리 방도 덮여지고 메주도 익어가죠. 그런데 어릴 때는 왜 그렇게 메주 냄새가 싫었는지 모릅니다. 지금은 그립습니다.
우리 엄마 배고팠어요?
아침 7시에 먹고 지금 5시, 7시간 되려고 한다.
예, 배고픈 걸 우리 엄마 느끼네요. 내 이야기, 그 이야기. 배고픈 걸 느껴야 되지.
항상 먹어도 배고파.
어?
항상 먹어도 배고파.
항상 배고프지. 우리 아침 7시인가 우리 꾸식꾸식 하길래 그때 일어나려 하다가
아, 지금은 먹고 사가 먹었다.
어? 시험밥.
그리고 눈을 그리고 먹고.
엄마 시험밥 먹고 제가 내일 있는 길이구나. 아이고. 저 바로 다르다. 빛깔이랑 차원이 달라요. 이거는 고기가 약간 비계나 이런 게 있어서 그러겠지. 이번에는 상추를 제대로 씻기고.
지난번에는 상추를 씻었는데 뭐 버적버적 하는 거예요. 상추도 제대로 못 씻어서 참 곤욕스러운데 이번에는 상추가 아주 잘 씻겼습니다. 그래서 상추, 깻잎, 쑥갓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우리 어머님도 잘 드시죠? 오래간만에 잘 드시는 모습 보니까 참 기분이 좋습니다.
깻잎은 없지?
깻잎이 아래에 있어서 깻잎 찾고 있는 거예요. 깻잎이나 쑥갓, 상추가 보이게 이렇게 접시에 담아야 되는데 뭐 저는 그런 걸 잘 못하니까 씻은 순서대로 깻잎은 맨 아래, 뭐 상추는 맨 위에
꼴등이 같아요.
바뀐 것도
이러다 보니까 깻잎을 못 찾는 거예요.
천천히 이야기가 많이 빠졌다.
같은 깻잎 상추라도 집 앞에 심은 것과 산에 비옥한 곳에 심은 게 맛이 다릅니다.
소리가 저리 하면 아는 거 아니야?
응?
대범하면 아는 거 아니야?
호영이? 예, 요거.
비옥한 땅에 심은 깻잎은 상추는 문자 그대로 달싹합니다. 어찌 그렇게 같은 땅인데도 차이가 나는지 모르겠어요. 비옥한 땅에 있는 우리 밭을 어머님이 지금 사용 못 하시고 있어요. 멀어서 못 가십니다.
호영이가.
뭘 이어가 맛을 보고 냈는지 몰라요. 하수 사람들 하도 뭘 이어서
고기 뭐 이런 게 아니고 고기 이거는 맛있는 거야 뭐.
우리 어머님은 맛이 있으면은 조미료를 의심합니다. 그래서 제가 고기 자체가 맛있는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고기 자체가 맛있는 거라서 건강 생각하면 뒷다리 이거 먹어야 돼. 그리고 맛있는 거 먹는다고.
매일 우리 뒷다리만 먹다가 꼬들배기를 먹으니까 당연히 맛이 있겠죠.
그때도 사태를 샀더니만 참 괜찮아 그거. 이 맛있더라. 사태도 맛이 없는데 뭐 이거. 이거 확실히 맛있더라. 이거 많이 다 드시네. 뭐 너가 맛을 내는 게 아니니까 많이 먹어도 된다.
이게 다이어트는 더 쓰겠겠네.
다 익었다. 껐다?
그쵸?
돼지고기 수육은 뒷다리, 앞다리, 사태, 목살, 삼겹, 그 중에서 꼬들배기를 제일 추천합니다. 조금 비싸긴 해도 맛이 완전히 달라요.
아이고. 나 또도 안 돼요.
우리 어머님은 지금 고기가 오래 물속에 있으면은 맛이 없다고 지금 고기를 건져낸다고 하시는 거예요. 식사하시다가.
아이고, 벌써 2시나. 벌써 2시네.
여러분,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교회에서 종치는 소리입니다. 정말 오래간만이죠?
이 돼지고기 같은 게 묻어가지고 더 하던 거네.
응?
이제 물이 살짝 헹궈가 놔두고.
돼지고기 보관을
이거 놔두고 살짝 놔두고.
응.
물에 헹궈서 보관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너 좀 힘들지?
그냥 놔두게 했습니다.
짜시는 거야?
괜찮아.
짜다신 거야? 너 때문에 물이 힘들지?
저 이제 그러면 자식이
우리 어머님은 귀가 잘 안 들리셔서
그러다가 한 마리 썼어.
제가 몇 번 이야기해야지 알아들으실 때가 있습니다.
나도 이거 먹이네.
그렇죠.
다음에도 뭐 어디 가냐 할 때는 같은 사람이 요거 가지고 같은 거 기름 냈어요, 뭐. 집까지 할 수 하면 된다.
어째 안 먹어.
먹어.
안 먹게.
아까 먹어봤어.
자, 이제 우리 집에서 심은 청양고추에 도전을 합니다. 맛이
아, 참.
그냥 양쪽에
많이 매웠나 보네요.
그 어디 가는 거 청량 안 사람 많이 하잖아.
네가 샀는 거 집에.
응?
집에 고추.
내가 샀는 내 고추 안 샀나?
저거는 뭐. 거기서 좀 먹어도 되는 거.
우리 집 고추가 많이 맵습니다. 저도 우리 집 고추를 한번 먹어봅니다. 된장을 떠서 고추를 한번 과감하게 먹어봅니다. 근데 그 맛이 어땠을까요?
항상.
어이, 많이 매웠어요.
청량 원래 매운 거 안 좋잖아.
청양고추 달싹하죠.
아,
고들빼기 고소하죠. 쑥갓, 상추, 깻잎, 된장이 어우러진 맛. 아, 지금도 기억납니다.
그냥 매박고 그렇지.
중국이나 외국에 가면은 청양보다 덜 매운 거 있는 고추 있다 그거.
뭐?
그거 막 먹으면 정신 못 차린다. 그걸 먹으면 그렇게 달고 알싸하고 그렇다네. 중국 음식 할 때 그거 먹어. 정말 그래 뭐 아이고 고맙다.
아,
그 종족의 사람은 와가지고 그 참,
사람이 병이 저렇지. 왜 세상에 있다. 아들이 저렇게. 그때 한
김백인 사람이 그 얼굴이 안 좋대.
약간 숙성된 우리 김치 국물 맛.
얼굴이 안 좋아.
이 맛이 기가 차죠. 달싹하면서도 약간 매콤하고 먹어보신 분들은 이 맛 아실 겁니다.
고등어 이거 쌈 싸먹어야 돼, 엄마.
응,
쌈을 먹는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쌈하고 된장만 뭐 다 해놓고. 이러면 어디서
제가 존경하는 분인데요. 우리 집에 있습니다.
내가 그렇게 먹어볼 줄 몰랐거든. 그냥 주는 대로 먹어야 돼.
주는 대로 먹어야 하니까 그냥 쌈에다가 된장만 싸서 먹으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린가 싶었는데 그렇게 먹다 보니까 익숙해집디다.
뭐 우리 학원 밑에 1층에 반찬 가게 생겼어.
학원 건물 1층에
1층에 반찬 가게 생겨가지고
반찬 가게가 생겼다고
싸주는 반찬 많이 만들면 내가 거기서 사가지고 갈 거야.
어머님한테 자랑하는 거예요.
반찬 종류 엄청 많아요.
반찬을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가지, 뭐 나물 이렇게 살짝 해놓은 거 하고, 돼지고기 뭐 볶았는 거,
우리는 돼지고기를 좋아하거든요.
돼지고기 하고 뭐 낙지게 볶아서 만드는 거야.
내일 그거 사 먹는다 그러나?
산다고? 산다고 이야기 안 하지. 밑에도 식당도 있고,
그거 반찬.
우리 어머님은 집사람한테 반찬 사 먹는 거 이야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식당도 있고
반찬 제대로 못 얻어먹을까봐.
뷔페도 있어. 뷔페. 돈가스 뷔페. 그래갖고 그 집에서 김밥을 사요.
기름 튄 그런 뭐.
그 집은 돈가스는 잘 안 먹는데 김밥은 자주 시켜 먹어요.
반찬 가게 두고 우리 어머님 참 생각이 많이 다르죠.
김밥을 맛있어. 그래가 내가 게으르지만 하면은 이렇게나 저렇게나 맛있게 많이 먹을 수 있어.
집사람은 조미료가 많은 반찬이라고 먹지 말라고
뭐 하면
게으르지만 않으면,
먹지 말라고 참 몇 번이나 혼이 났습니다.
게으르면 못 먹잖아.
세월이면
게으르면 게으르다고.
아,
그러니까 <clears throat> 바쁠 때는, 어떨 때는 너무 바쁠 때는 못 먹을 때도 있어. 그럴 때 김밥이야.
참 아들들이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서울에서.
옛날에는 밥도 안 먹고 막 했는데 지금은 뭔지 이렇게 밥은 먹어요.
먹어야 돼. 이거 나는 전에는 상추 이런 데 한 소고기 해도 못 주고
우리 어머니 예전에 많이 드셨다고 자랑하십니다.
지금은 3분의 1만 먹어도
완전히 이거는
지금은 3분의 1도 못 드신다고 하네요.
네가 내일 예약을 해놔. 그러면 그거 하는 건 소개서 쓰는 건 금수 가서 써가지고 그 다음날 또 되는데 뭐 예약도 돼.
알았어.
응.
서울에 세브란스 병원에 진찰 예약하라고 하십니다.
그래. 알 바에는 그래도 조금 더 나고 빨리 가봐요.
그렇게. 뭐 이번 주엔 김수환 내과 가서 그렇게
내일 이 사람들이 오전 올지 몰라.
어제 일찍 온다 해.
아, 그러면 내가 오후에 나가서 두 군데
그거 일부러 빨리 내가 토요일로 오잖아, 엄마.
오지 말고 내가 가지고 간다고. 숙녀 아줌마도 그랬대요.
예약을 먼저 해놓고 이걸 띄가지고 그래 날짜 맞춰서 갔대요.
그러지 뭐.
그래 하지. 뭐 일주일 만에 또 토요일에 왔다가 또 그하고 내려서 안 된다 하는 거야.
그 사람들 아마 대학병원은 보통 한 2, 3일 기다려야 돼요.
그래도 예약을 먼저 하라.
예약 내가 해놓을게요, 일단.
응.
소견서를 내일 뜨지 말고 내일은 힘드니까 내일 오전 이 사람들 보고 화요일 날 나와서
응. 그래 월요일 날 예약을 해봐.
월요일 내일 예약할게요.
어디 날 잡히는지.
예.
그래 가보면 얘기해.
소화기내과하고 소화기내과지 엄마. 소화기내과하고 그 신경정신과하고 해서 한번 하죠.
우리 어머님 겉모습은 괜찮으시죠?
고대병원보다 연대병원이 낫지 엄마.
어?
고대병원보다 연대병원이 낫다.
연?
연세대 세브란스가 낫다고 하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런데 우리 어머님 지금 속이 많이 안 좋으세요. 식사 마시면 속이 더부룩하게 불러오르고 그리고 열이 위에서 막 솟구친다고 합니다.
아, 계속 입원하러 가면 입원을 가고.
근데 뭐 이런 거 가지고 입원 하나 벌써 여기서 벌써 입원하겠지. 이 사람 차병원은 어떻게 하면 입원시킬까 봐 그런 거 막 연구하는 사람들이래.
아,
입원을 해야지 여기 병원 유지도 많이 되고 또 자꾸 검사하고 해야지 저기서 비용도 많이 나오고 평가도 좋게 나온다고.
우리는 그래. 뭐 수술도 좀 하고 해야 되네.
입원하면은 일단 검사를 계속 하거든. 그러고 뭐가 나오면은 치료하고 거기서 이제 종합병원은 다른 정부 국가에 이제 평가도 받고 그래서 돈 벌어나는 거야. 자꾸 하라 하는데 엄마한테 안 하라 하는 거는 이유가 다 있어서 그런 거라.
이제 집에 가라서.
아이고 하지 마요 엄마 자꾸.
아, 다 못 먹어.
저녁에 먹읍시다 뭐. 저녁에.
저녁 같은 건 내가 잘 먹어.
뭐 엄마 지금도 뭐 잘 먹는 쪽에 속해요 뭐. 배고픈 걸 모를 줄 알았지만 우리 엄마 배고픈 거 알면은.
이 전화는 우리 어머니의 제일 친한 평생 친구 순애 아줌마한테서 전화가 온 것입니다.
어, 어, 뭐,
우리 어머니 세브란스 결국 못 가셨어요. 그 사이에 다른 사고가 또 생겼거든요.
어, 다
그래서 지금도 몸이 안 좋으신데
해 먹는다, 만날 아침에 해 먹어.
어서 건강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